안녕하세요. 통증의 원인을 찾아 근본적인 해결하는 펜타핏 물리치료사이자 트레이너 박묵희입니다. 자, 오늘 해볼 주제는 무릎 연골 연화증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무릎이 한번 연골이 닳기 시작하면 재생이 안 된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자, 그래서 이 무릎을 안 닳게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무릎이 안 닳고 100세까지 충분히 이렇게 잘 쓰면서 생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 자, 보통 이렇게 무릎이 닳는 이유는 뭐냐면 이 고관절을 잘 못 쓰거나 아니면 발목의 가동성이 안 좋거나 이 무릎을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무릎이 자꾸 마찰을 일으키게 되면서 닳게 되는 거예요. 허벅지 근육에는 한 4가지 근육이 있는데요. 이 부분이 한쪽으로만 너무 강하게 발달되어 있으면 무릎이 한쪽으로 계속 움직이게 돼요. 그러면서 불필요한 마찰이 일어나게 되면서 이 무릎 이 뼈에 이렇게 부담이 될 수가 있고요. 계단을 내려가거나 스포츠 활동을 할 때 잘못된 정렬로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면 무릎이 계속 마찰이 일어나게 되면서 무릎이 다 닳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병원에서 물리치료사로 일할 때 이렇게 할머니들을 생활 습관을 자세히 보면 잘못된 방법으로 걷거나 계단 내려가거나 이러시는 분들이 대부분 인공관절을 넣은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런 상황들을 미리 미연에 방지해야지 무릎을 나중에 수술 없이 안전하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런 동작들을 제가 4가지를 준비해 봤어요. 4가지만 제대로 하셔도 이게 무릎 닳지 않게 평생 잘 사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첫 번째 동작입니다. 월 스쿼트라는 동작이에요. 자, 일단은 무릎의 그 힘줄을 좀 강화시키는 방법인데요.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게, 어르신들도 할 수 있게 쉽게 만들어 봤어요. 자, 허리를 딱 붙이시고 이 상태에서 등도 같이 붙여주세요. 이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굽히시면서 90도 가까이 앉아주세요. 그러면 무릎이 90도가 되겠죠. 그런 상태에서 그대로 10초 정도를 처음에 버티시는 거예요. 이렇게 10초 정도 버티게 되면 부들부들 떨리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다 버티셨으면 일어나시면 됩니다. 이 운동은 되게 간단해 보이는 운동이지만 무릎에 부담을 안 주면서 이 등척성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무릎 주변의 관절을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꼭 이렇게 다리가 모이거나 너무 벌어지지 않게 11자를 잘 유지하신 상태에서 허리 잘 붙이시고 90도로 처음에는 10초 정도를 버티셨다가 이게 조금 익숙해지신다 그러면 20초, 30초, 1분까지 계속 늘려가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 특히 이렇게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버티는 동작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자, 이번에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 이제 무릎의 그 고관절, 무릎, 발목까지 정렬을 확인할 차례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 이 언덕이 있는데 집안의 문턱 같은 데를 찾아주세요. 처음에는 이렇게 높이 할 필요 없이 좀 낮은 상태에서 하셔도 됩니다.
그 상태에서 무릎과 발끝과 고관절이 일직선이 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상태에서 상체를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기울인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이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그대로 엉덩이 힘을 사용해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버티면서 내려올 때도 정렬을 딱 발끝, 무릎, 고관절 그대로 접어주면서 내려오는 거예요. 쭉 밀어냈다가 약간 엉덩이 빼준다는 느낌으로 내려오시고, 자, 이때 이 엉덩이 근육을 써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다 무릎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갈 거예요. 이러면 잘못된 겁니다. 무게중심을 앞쪽에 두시고 무릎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을 시킨 상태에서 엉덩이 힘만으로 밀어주는 연습을 해보세요. 내려갈 때도 엉덩이가 뒤로 빠지면서 여기 관절을 쓰는 거죠. 고관절을 써야 되는데 무릎 관절을 많이 쓸 경우 무릎의 손상이, 연골의 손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고관절을 쓴다는 느낌으로 쭉 밀었다가 약간 버텨준다는 느낌, 다시 쭉 밀었다가 버틴다는 느낌, 10번씩 반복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무릎이 아프지 않고 엉덩이가 뻐근하시면 제대로 하신 겁니다. 자, 이제 베개나 이런 폼 롤러 같은 게 있으면 좋고요. 아니면 베개도 폼 롤러도 없으시다 그러면 무릎 아래 받칠 것만 좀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무릎 이 오금 아래쪽에 이렇게 받칠 것을 딱 대주시고 무릎을 살짝 바깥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안쪽에 이 근육, 허벅지 근육에는 네 가지 근육이 있어요. 대퇴직근, 외측광근, 내측광근, 중간광근이 있는데 이 내측광근이 되게 약해져 있으신 분들이 무릎이 아픈 경우가 많아요. 그 부분을 강화를 시키는 연습을 할 거예요. 내측광근의 역할은 무릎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살짝 바깥쪽으로 벌린 상태에서 무릎을 쭉 끝까지 펴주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 부분이 힘이 딱 들어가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근데 이걸 하기 전에는 이 부분을 살짝 풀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손으로 이 안쪽 허벅지 부분, 약간 무릎 약간 안쪽 부분, 그 부분을 손으로 좀 풀어주신 상태에서 무릎을 펴주셨다가 굽히셨다가 펴주시고 굽히시고. 근데 중간까지 피지 마시고 끝에서 꽉 짜주셨을 때 이 허벅지 안쪽 부분에 힘이 딱 느껴지실 거예요. 그걸 잘 참고하셔가지고 왔다 갔다 10번 정도 반복을 하시면 굉장히 운동이 되실 거예요. 자, 이게 조금 쉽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이런 모래주머니 같은 걸 얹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무릎의 정렬, 그리고 무릎 전체의 근력, 그리고 내측광근 강화까지 마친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이 고관절을 쓰는 차례입니다. 고관절을 잘 써야지 무릎도 안정화가 되거든요. 그래서 브릿지 자세를 할 거예요.
다리를 모아준 상태에서 골반을 중립을 잡으세요. 허리가 움직이지 않게 딱 잡으시고 그대로 엉덩이를 들어 올렸을 때 엉덩이 힘이 들어갈 수 있게 버티면서 내려가시고, 허리가 꺾이거나 말리면서 올라가지 마시고 꺾이면서 올라가지 마시고 중립 상태에서 들어주는 것을 10번 3세트 반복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네, 좋습니다. 이렇게 4가지 동작을 해봤는데요. 사실 이 무릎 연골을 단린 이유는 되게 여러 가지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 이 4가지 동작만 꾸준하게 계속 연습을 하시면 그래도 무릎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는 동작들이니까 보고 넘기지만 마시고 하루에 한 번씩 이 영상을 켜서 계속 따라를 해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노후에 이렇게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오시면 다른 좋은 재활 영상들도 많고 이 고관절 그리고 무릎 강화 운동 영상도 많으니까 한번 그런 것도 다른 동작들도 잘 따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도 무릎이 아프고 그래도 통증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강남역 5번 출구로 무료 OT 체험이 있습니다. 한번 신청해 주시고 찾아와 주시면 저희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